안녕하십니까, 강한 주식입니다. 9월 9일 마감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기분이 좋죠. 지수도 반등을 했고 우리 파동 추천주 대봉 LS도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수익 축하를 드리고 의외로 이 파동 추천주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만큼 쉬운 게 없죠. 그래서 우리가 시장 살펴보고 요 파동 추천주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이 더 강했어요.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 일단 보시다시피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왔죠. 8월 5일날 급락하고 나서 올라갔다가 제가 빠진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요거는 좀 의외였습니다. 이렇게 갭하락이 떨어지면서 급락 흐름들이 나왔었는데 미국장이 지난 금요일이죠. 폭락 흐름들이 나온 이후에 갭하락했지만 오늘 양봉으로 땡겨 올리는 흐름들을 보였어요. 우리 정회원님들한테는 제가 금요일날 텔레그램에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일단 이번 주죠. 이번 주에 바닥이 잡힐 가능성이 있다. 바닥. 그래서 이 바닥이 잡히게 되면 여기에서부터 다시 수렴하는 과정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금요일날 인버스 사놨던 것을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인버스 수익 실현, 인버스 수익 실현을 절반을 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절반을 갖고 있는데 아직까지 절반은 보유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버스를 어디서 샀느냐, 요런 구간에서 인버스 진입을 했거든요. 그리고 현금 20% 이상 가지고 있고, 여기 인버스도 한 15% 이제 가지고 있었는데, 요렇게 이제 빠지면서 일단 바닥이 잡히는 흐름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일단 쌍바닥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미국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끝났어요. 고용 지표도 끝났고, 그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나왔던 여러 가지 이제 ISM, 제조업 지표, 또 비제조업 지표들, 이런 지표들을 다 소화를 하면서 이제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인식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많이 빠졌죠. 그죠? 그래서 ADR 지표가 있는데 이 ADR 지표가 오늘 오전 장중에 62까지 내려갔습니다. 우리가 보통 80포인트 이하라고 하면은 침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62까지 내려갔다는 거죠. 완전 침체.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서부터 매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땡겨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결국에는 이거예요. 금투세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금투세 이슈가 상당히 강합니다. 자, 뉴스에 보시면 이언주 민주당 의원이 금투세 시행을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피력을 했어요. 그 뉴스가 언제 나왔냐면 10시 26분에 나왔습니다. 이 기사가 처음이에요. 이 기사가 나오고 나서, 이 기사를 접하고 나서 시장은 언제부터? 여기서부터예요. 코스닥 시장이 10시 20분, 26분 요때 그 기사 나오자마자 슈팅이 나왔다고요. 그러니까 대기하고 있는 자금은 꽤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 때문에? 금투세 때문에.
금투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수급들이 들어올 거냐, 아니면 지금 갖고 있는 종목도 갖다 때리고 나갈 거냐, 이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금투세 관련해서 각각의 지역구, 여러분들 사시는 지역구에 국회의원들이 있어요. 특히나 이제 금투세 찬성하는 국회의원들한테 문자를 보내시든지, 아니면 국회의원들은 전부 다 SNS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유튜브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유튜브 여기에 가서 댓글이라도 하나 남겨주세요. 금투세는 지금 시행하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어찌됐든 쌍바닥 구간은 잡아갔는데 여기에서 이게 막바로 올라가느냐, 상승 추세 돌입이냐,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막 찌르면 안 되는 거예요. 다만 요 하락 갭이 있는 여기까지는 한번 올라가든지, 아니면 이 하락 갭을 메우는 흐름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21선이 옆으로 돌아야 됩니다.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요게 이렇게 돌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 되냐? 자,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서 안착하는 흐름들이 나와야 돼요. 어디처럼 이렇게 나와야지 된다. 그래서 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 추세 돌입이다 라고 생각하지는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정혜님들 보시는 시장 변곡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 가지고 현금 비중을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또 인버스 비중도 잡아드리는데, 그런 것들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무료 텔레그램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힌트를 계속 드린다. 요렇게 보시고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에 들어갔다. 요렇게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종목들을 봐야 되겠죠. 오늘 종목들을 조금 보시면은 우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일같이 이제 종목을 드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데 요 종목들이 수급이 풀리니까 바로 튀어나가죠. 그래서 나름 자리 괜찮은 한국 화장품 제조, 요게 오늘 나간 게 아니라 이미 지난주에 나갔습니다. 요렇게 올라갔다 내려올 때 여기를 보십시오. 여기 11선 눌림목 5번 파동 자리고, 요게 바로 N자 파동의 눌림목 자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아래꼬리 따는 거야. 어떻게 매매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오늘 한국 화장품 제조가 쭉 땡겨 올리면서 7%대 올라갔습니다. 요거 이제 좀 더 다 가겠죠. 그죠? 또 다른 종목은 오토엔이라는 종목 있죠. 그죠? 오토엔을 보시면, 자, 오토엔도요, 이번에 나온 종목이 아니라 언제 나온 종목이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토앤 한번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한국 화장품 제조도 급등한 다음에 눌림목 자리 11선 근처에서 받으십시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매수를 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갔습니까? 금요일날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금요일날 완전 장대 양봉 나오면서 한 방에 이게 20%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장에서 12% 올라갔거든요. 이게 쭉 치고 올라갔어. 그러면 벌써 몇 프로예요? 저점 대비해서 한 35% 올라간 거야. 그런데 제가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여기에 오토앤은 윗꼬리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적당히 챙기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 막 치고 올라갈 때 여기에서 팔아라. 그래서 수익을 챙겼다면 한 30%도 챙겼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봉도 있죠. 대봉도 지금 말씀드린 종목이 아니라 지난주에 나온 종목이에요. 그죠? 지난주에 똑같죠? 어디? 이렇게 급등하고 나서 눌림목 나오는데 11선에서 사셔라. 5일선과 11선 아니면 11선 위아래로 이렇게 매수해 놓으면 아래 꼬리를 딸 수 있다. 그래서 목요일날 급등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날 하루 쉬고 오늘 상한가. 그러면 수익률이 벌써 얼마입니까? 목요일날 이게 27% 올라갔어요. 종가는 좀 빠져가지고 19% 올라갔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오늘 상한가를 갔으니까 몇 프로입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단기 50% 급등이 터졌다. 이런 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거 먹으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대봉은 3일선 기준 안 밀리면 조금 더 보세요. 아니면 조금 더 사세요. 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야. 급등하기 전에. 그죠? 차트 보시면은 요 구간이란 말이야. 급등하기도 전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오후장 느닷없이 급등하면서 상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도 있고요. 그죠? 요런 식으로 제가 종목들을 잡아 드리는데 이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메커니즘은 똑같습니다. 제가 파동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파동은 1번부터 10번까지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주부분들도 하실 수가 있고 직장인분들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막 단타치고 호가 보면서 막 마음 졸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미리 주문을 넣어 놓을 수 있습니다. 미리. 왜? 우리가 파동이 대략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그래서 1번부터 10번까지 요것만 공부하시면 여러분들도 급등주 잡을 수 있다. 그래서 똑같습니다. 볼린저 밴드 돌파할 때 이때부터 봐라. 그럼 볼린저 밴드 돌파했다가 밀리면 어디서? 11선 위아래에다가 계속 매수 넣어놓고 있는 거예요. 직장인 분들도 할 수 있어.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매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매수가 됐으면 어디? 종가상으로 21선 이탈하면 로스컷이야. 로스컷 걸어놓는 겁니다. 그죠? 로스컷 걸어놓고 있다가 올라가면 먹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왔어. 그러면 어디에 대놓으라고? 11선 위아래 계속 대놓고 따라가라고 매일같이. 그죠? 그러면 수요일날 매수 됐어요? 매수 됐지. 아래 꼬리 딱 잡히잖아요. 그 다음에 올라가면, 그죠? 올라가면 가는 겁니다. 쉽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종목들 보시면은 오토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토앤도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왔어요. 그러면 11선 위아래 넣어놔 안 잡혀. 11선 위아래 넣어놔 안 잡혀. 이날 잡혔잖아요. 그죠? 11선 위아래다가 분할 매수해 놓으면 이날 상한가 먹는 거예요. 그럼 또 떨어져. 볼린저 밴드 돌파했죠? 그럼 또 떨어져. 11선 위아래 넣어놔. 그럼 여기서부터 매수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럼 매수해서 물렸네? 그러면 21선 로스 컷 걸어 놓는 겁니다. 그런데 21선 종가로 안 깨잖아요. 그랬더니 상한가 가고 오늘 추가 급등.
똑같습니다. 방법은 이렇게 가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급등주 매매는요 쉽습니다. 원칙만 지키면 쉬워요. 원칙을 지키고 또 여기에서 나오는 기법의 원리를 알면, 원리를 이해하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 종목이나 무료 종목 준다고 해서 갖다가 매수해가지고 물리고 죽겠어요 하고 물 타다가 21선 깼는데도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그러다가 반토막 나갖고 손절하는 이런 매매 하지 마시고요. 원칙이 딱 정해져 있고, 아, 요렇게 하면 되는구나. 요런 종목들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가 매일같이 말씀을 드려요. 그죠? 매일같이 이렇게 종목들을 드리고 이 종목들 가지고 매매를 어떻게 하셔라. 또 제가 시장은 어떤 흐름이다. 이렇게 브리핑까지 해드립니다. 이 브리핑 글이요, 여러분들 그냥 뭐 시장이 오른다 내린다 이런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이 글만 읽으면 매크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해를 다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글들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무료 방에서 뭐까지 합니까? 강의도 합니다. 무료 강의. 그죠? 무료 강의를 하는데 무료 강의가 다 뭐에 대한 거다? 파동입니다. 파동. 파동론. 그죠? 이 매매를 어떻게 할 것이냐. 종목들 매매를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들 일봉만 하고 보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오토핸드 보시면은 이걸 분봉으로 쪼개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똑같아요. 그죠? 매매법이 똑같습니다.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왔잖아요. 11선 여기에다가 대놓는 거야. 대놓는 거야. 그죠? 그러면 똑같이 N자 파동 가는 겁니다. 그죠? 이거를 더 쪼개 들어가는 거죠. 30분봉으로 쪼개 들어가면 똑같습니까? 볼린저 밴드 돌파 나오죠. 여기가 1번이에요. 그죠? 밴드 깨고 역배열 과정에서 계속 빠지는 거 1번이야. 그 다음에 쌍바닥 잡는 게 2번이에요. 여기 완전 수렴했죠. 그죠? 3번이야. 캔들의 크기도 작아지고 이평선과 볼린저 밴드와 주가가 한데 모이잖아요. 이게 3번이라고. 그래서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와서 4번이에요. 그러면 어디에 넣어놓으라고? 똑같이 여기다 넣어놓으라는 거야. 11선. 빨간색이 11선인데 여기다 넣어놓으면 아래 꼬리 딱 달고 올라가 버리잖아요. 먹고 나오면 이게 단타입니다. 이게 단타. 30분 봉은 너무 길어요. 짧게 하고 싶습니다. 5분봉 보시면 돼요. 5분봉. 5분봉 보시면 어떻게 나와요? 자, 수렴하죠. 그죠? 이게 1번이야. 역배열 과정 1번. 바닥 잡으니까 2번. 수렴하잖아 3번. 그죠? 여기 볼린저 밴드 돌파가 여기서 나왔네. 그죠? 4번이야. 그럼 11선에서 매수해. 11선. 여기가 다 매수권역이에요. 여기가 매수야. 매수하고 나서 튀잖아. 그러면 여기서 못 샀다고 쳐봐. 여기가 볼린저 밴드 또 돌파가 나왔어. 그럼 11선에 되나? 계속 잡혔겠네. 여기 계속 잡혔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먹고 나오면 이게 단타입니다. 이게 단타예요. 쉽지 않습니까? 이거를 또 더 쪼개. 3분봉으로 더 쪼개. 그죠? 그러면 똑같아요. 이 급등 나왔던 구간들 보시면 수렴했다가 볼린저 밴드 돌파 나오잖아요. 그죠? 11선 되나?
그죠? 올라가. 그죠? 이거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1번이 되고 2번이 되고 여기 3번이 되고 여기 4번이 되고 5번 되고 6번 됐는데 얘는 어떻게 된 거야? 볼린저 밴드 돌파 나왔다가 내려와서 돌파가 안 되니까 여기 7번까지 나온 거지. 7번. 그 다음에 8번까지 나온 겁니다. 파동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이게 3분봉이에요. 3분봉. 쉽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쪼개가지고 거래량이 많은 애들은 1분봉으로 간다? scalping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scalping 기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대봉 LS도 보시면, 자, 60분봉이에요. 60분봉 보시면, 자, 어딥니까? 이게 1번이야. 2번이죠? 수렴하죠. 3번이죠. 볼린저 밴드 돌파 4번이잖아. 그죠? 11선 여기야. 그러면 갔다가 치고 내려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1번 또 시작되는 거야. 2번 됐죠? 3번 됐죠? 볼린저 밴드 돌파 또 나왔죠? 그럼 어디? 11선 위아래 여기야. 그러면 상한가 먹었네. 똑같습니다. 이거를 30분봉으로 쪼개면 스윙 투자가 되는 거고, 30분봉을 5분봉으로 쪼개면 더 짧은 스윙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것도 보세요. 어렵냐고 이게. 이게 어렵냐고. 볼린저 밴드 돌파 나왔어. 11선에 되나? 되나? 잡혔네? 가잖아요. 그죠? 똑같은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지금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들 와 대단하다. 그래서 한 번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봐야 됩니다. 경험을 쌓아야 돼. 그렇게 경험을 쌓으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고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한 주식의 무료 정보, 그래서 338명 회원님들이 계신데 활동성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교육도 진행이 되고 종목도 이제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들어오십시오. 그래서 텔레그램은 우리 영상의 설명란에 여기에 이제 주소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참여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감에 따라서 매매하지 마시고 기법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강한주식연구소 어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에는 체계적으로 이렇게 시황글도 나가고 있고, 여기서 파동 추천주도 나가고 있습니다. 대봉 LS가 우리 파동 추천주였어요. 추천주도 받으시고 이렇게 무료 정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실력을 좀 쌓으시고 수익도 받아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